제가 생각하는 다큐멘터리는 생각하면 바로 나가서 찍을 수 있는 것. 저는 스물여덟 살에 장편 다큐멘터리를 극장 개봉한 박윤진입니다. 내언니전지현과나라는 게임 다큐멘터리로 처음 장편 개봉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졸업영화가 극장 개봉까지 가는 경우가 정말 흔치 않은데요. 정말 어렵지 않아요. 누구든지 다 이렇게 장편 다큐멘터리를 만드실 수 있고 이십 분짜리 단편에서 구십 분짜리 장편으로 영화가 확장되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은 작업입니다. 저는 다큐멘터리 대학교 수업을 들을 때 교수님들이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주시는 줄 알았어요. 기획을 어떻게 하는지, 뭐 촬영에 어떻게 들어가는지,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등 생각보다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곳이 없었고, 그다음 다큐멘터리 수업이 있더라도 이론 중심의 수업이 많았었기 때문에 어, 정말 저는 몸으로 부딪히면서 이 다큐멘터리를 찍은 케이스인데요. 이 강의를 보실 때 뭔가 아, 처음부터 어떻게 기획을 했고, 어떻게 촬영에 들어갔고, 어떻게 편집을 시작했고, 또 어떤 고민들을 거쳤는지, 또 저는 주로 다큐멘터리를 책으로 많이 배우고 실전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 책에는 어떤 내용들이 나와 있는지를 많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처음 다큐멘터리를 찍는 사람이 기획부터 개봉까지를 알려주는 경우는 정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강의에서만 들으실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꼭 이 강의를 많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큐멘터리를 처음 찍어보고 싶은 분들, 영화를 꼭 전공하지 않았거나 전문적인 교육을 받으신 적이 없는 분들, 다큐멘터리 쉽게 접근하시고 싶으신 분들, 다큐멘터리가 막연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다큐멘터리를 찍고 싶어 하시는 모든 분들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강의를 통해서 다큐멘터리를 처음 시작하시는 뉴비분들의 가이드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큐멘터리 감독 박윤진입니다.